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무슨 날입니까? 오늘은 예, 주일은 누구의 날?
주일, 주님의 주님의 날.
예, 주님의 날, 내 날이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시집가고 장가간데 우리가 그 결혼식 때 가는 것이 아니고 내 날이 아니기 때문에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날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 잠깐 우리 같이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참 좋으신 우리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여기 이 자리에 우리 함께 교회를 우리 하나님의 뜻이 계셔서 세우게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아멘.
여기에 오는 모든 분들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영혼이 거듭나고 새롭게 변화되어져서 생명을 살리는 모든 주님의 귀한 보배롭고 귀한 일꾼들 다 되리라 믿습니다.
아멘. 아멘.
부족한 종이 오늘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전할 때에 성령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잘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세마 이스라엘 들으라 이스라엘아. 네. 세마 이스라엘 아도나이 엘로헤 누에르 바룩 생카보 말쿠토 레올람 바에. 들으라 이스라엘아, 여호와는 우리 하나님이요 여호와는 유일한 영원하시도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그죠?
아멘.
내가 누군 줄 모르고 사람들이 살아간단 말, 말입니다. 네. 그런데 진짜 참 내가 누구인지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다 찾으셨습니까?
아멘.
네. 그럼 찾으셨으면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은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위의 것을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었음이라. 우리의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날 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거기가 우리의 생명, 우리의 생명 누구라고요? 우리의 생명 그리스도.
아멘.
우리의 생명이 내 아이덴티티는 내 우리 보이는 내가 아니라 그리스도가 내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교재를 통해서도 아 그리스도를 배워야 되고, 그러니까 내가 자라려면은 내가 누구인지 알려면 공부를 해야 됩니까? 안 해야 됩니까?
아멘. 아, 해야 돼요.
예, 예. 우리가 아무리 못생기고 못나도 내가 누구인지 알아야 승리하지 않겠습니까?
아멘.
예. 우리가 공부 못한 건 괜찮아요. 내가 누구인지 알고 열심히 일을 하고 열심히 예수 믿어야지. 내가 누구인 줄도 모르고 하는 사람들이 많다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것을 갖다 정체성이라 합니다. 아이덴티티. 내 정체성. 우리는 이 땅에 살면 살면 주민등록증 다 가지고 있습니다. 내 주민등록증을 우리 하늘나라의 주민등록증을 우리 가지고 살려면은 이 내 정체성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내 정체성이 누구라고요?
아멘.
하나님의 자녀, 그리스도 자녀, 생명.
그리스도. 하나님이 그 막연하게 하나님이 그 사람들이 예수 안 믿는다 하나님 간데 그걸 안 되는 그리스도, 정확하게 그리스도가 내 정체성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아멘, 아멘.
이것을 알아야 아 내가 왜 공부를 해야 되는지 이 교재를 가지고 내가 그리스도를 알아야 내가 무럭무럭 자라지 않습니까? 우리가 키가 자라듯이 우리 영적인 키도 무럭무럭 잘 자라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예, 그러려면은 내 정체성을 오늘 알아야 됩니다. 할렐루야. 정체성을 알고부터 고린도후서 보면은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무슨 뭐라?
새로운 피조물.
새로운 피조물이라.
아멘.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나와 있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아멘, 아멘.
이전 것은 지나가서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지나가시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옛날과 똑같은 얼굴이고 똑같은 머리고 똑같이 생겼는데 왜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은 내 정체성이 바뀌었으니까 우리가 우리 이전 내 과거는 다 지나갔으면 이제부터는 내가 이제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졌다.
이전 것 지나가고 새로. 아멘. 새로. 아멘.
똑같은 눈을 가지고 똑같은 귀를 가지고 있지만은 그거를 영적인 내 정체성을 아니까 아, 내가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구나.
음.
사도 바울도 예수를 알기 전에는 예수님을 알기 전에는 예수 믿는 사람들 잡아 죽이는 그런 선구자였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일까?
음.
에? 어떻게 하면은 못 살게 굴까? 그랬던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를 만난 이후에 그의 인생이 완전 백팔십 도 바뀌어졌습니다.
완전히 아멘.
어떻게 바뀌어졌습니까? 완전히 자기의 그 많던 잘 알던 그 모든 지식도 그 율법에 관한 모든 것을 다 배설물처럼 여겨버렸습니다.
배설물.
아멘.
그래서 내가 이제 사는 것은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 믿는 믿음 안에 산다고 말씀했습니다.
아멘. 예수. 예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믿음으로 그래서 사는 사람이 바뀌어버렸습니다.
아멘.
예수를 모른다 이 말은 무슨 뜻인가 하면 모른다고 하는 이 뜻에는 쉽게 말하면은 체험적으로도 모르고 지식적으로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아멘.
체험적으로 알든지 아니면 지식적으로 알든지 예수가 누군지 알았으면은 핍박하겠습니까? 핍박 안 하겠습니까? 핍박 안 합니다.
안 합니다.
완전히 그래서 사울이 변해서 바울이 되어졌잖아요.
바울.
아멘.
우리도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게 주님을 축원합니다.
아멘.
예.
아멘.
그러기 위해서 맨 가장 처음에 변해야 된 게 내 정체성부터 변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아, 내가 그리스도가 내 생명이구나.
아멘.
내 육체가 내 생명이 아니고 이 고집불통이라는 내, 이, 내 안에 드는 거 이게 내가 내, 나가 아니란 말이야.
아멘.
이게 나라고 생각하니까 기분 틀리고, 아니? 그러니까 막 어떻게 교회 깽판을 막 죽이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깽판 얘기하는
그러니까 우리는 절대로 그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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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우리가 믿음이 자라고 예배당에 와서 우리 영적인 지식도 자라고 이렇게 자꾸 인격이 성숙해질 때에
아멘. 아멘.
아멘.
비로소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 땅에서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아멘.
주님을 위하여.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whether you eat or drink or whatever you do, 뭘 하든지 all to the glory of God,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영광을 위하여. 아멘.
아멘.
이 말씀이 우리에게 내가 어디서 밥을 먹든지 일을 하든지 직장에서 내가 뭘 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사람인 것이 왜 그렇습니까?
네, 아멘. 아멘. 영광.
정체성이 변화되었기 때문에 내가 이제 내 안에 그리스도가 내 생명이 되었으니까
아멘. 아멘.
아멘.
이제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고 그리스도를 위해서 우리가 예배드리고 주의 날은 이거나 우리 주님의 날이기 때문에 엉뚱한 짓 안 하고 <laughs> 가지고 아이고 오늘은 참으로 귀한 일이 있는데 그래가지고 주일이고 뭐 없어, 주님의 날도 없어.
주님을 위하여 먹고 마시고 주님의 것. 공부다.
왜? 내가 정체성을 모르니까.
모르니까.
알아야만이, 아, 내가 지금 아무리 귀한 일이 생겨도 이 주님의 날은 내, 시, 내 날이 아닌데, 예.
아멘.
꼭 들어야 되실 분이 와서 들으면 좋은데 <laughs> 지금 그분이 안 왔죠? <laughs> 어, 다음에 오면 한번, 한 번 더 얘기해야 돼.
I don't know.
<laughs> 예.
I don't know.
<laughs> 유선도 가보시겠노? <laughs> 예.
아, 재밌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온 것은 하나님의 큰 은혜인 줄 믿습니다.
아멘.
내가 오고 싶다고 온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예, 우리 함께 교회에 내가 가서 예배를 드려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은 내 뜻이 아니라 알고 보면 하나님께서 뒤에서 리모컨으로 날 조절해갖고 이 예배당에 딱 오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아멘. 아멘.
예.
끌고 왔어.
오니까 이 자리는 축복의 자리요, 은혜의 자리요, 놀라운 일이 일어난 자리, 내가 변화되어서 그리스도가 되는, 그리스도 안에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복된 자리라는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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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예. 그 책을 다 안 가지고 계시네요.
오늘은 그냥 하세요.
예, 예. 그러면은
정체성.
그리스도가 내 정체성이 되어졌으면은 빌립보서 이 장 이 절에서 오 절의 말씀을 보시면은 그 무슨 말씀이 있습니까?
골로새서 이 장.
찾으셨습니까?
이 장 몇 절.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아멘. 너희 안에 이 마음 품으라.
예. 거기에 보면은 핵심이 너희 안에 무슨 마음을 품으라?
음, 너희 안에 이 마음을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이 마음은 무슨 마음입니까?
예수님 그리스도 그리스도 마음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이 마음은 음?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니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이 품으라고 하는 이 단어는 프로네오라고 하는 헬라어가 있는데 이거는 내 의지를 가지고 끊임없이 또 품고 again and again 의지를 가지고 계속 그리스도 마음을 품으라는 것입니다.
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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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자고 나면 내일 아침에 눈을 뜨면 또 그리스도의 마음을 또 품어야 되고 길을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아 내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야지 그래야 된다면 그것이 계속 반복적으로 어, 사람은 좀 잊어먹잖아요.
아멘. 아멘. 반복. 되새김. 잊어먹어요.
예. 소가 자꾸 되새김질 하죠.
되새김.
그래 하나님의 생명의 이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 이 생활이 이게 힘이 드니까 또 까먹기도 하고 그러니까 계속 내가 의지적으로 반복적으로 계속 품으라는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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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네.
그래서 이런 말씀을 우리가 암송을 하고 다니면 참으로 좋습니다.
아멘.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으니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하나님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이 모든 이름
아멘.
아멘.
네. 여기에는 그것도 핵심이 품기 위해서는 자기 비, 자기를 비우는 거. 비, 왜 비워요? 우리는 불교가 아닙니다. 왜 비워야 됩니까? 비워야 되는 이유는 내가 내 자신을 비울 때에 성령님을 채우기 위해서 내가 비워야 그 자리에 성령님께서 오셔서 성령님께서 나, 나를 통해서 역사하고 예수 마음을 품고 살아갈 수 있도록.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내 자신을 비울 때에 그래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는 것은 내가 그래서 내 자신을 비우고 우리 주님의 주님께서 주신 이 십자가는 내 자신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아멘.
나를 부인하고 따라오는 것입니다.
아멘.
나를 부인하기 위해서 형제를 또 부인을 하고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가 내 정체성이니까 내 생명이니까 그래서 내 생명을 위해서 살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 내 마음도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말하자면은 그래서 이 교회의 그 모토가 뭔가 하면은 예수 그리스도가 전부가 되게 하라. 나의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전부가 되게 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이러한 삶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다. ὁ Θεός ἀγάπη ἐστίν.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아멘.
이 사랑이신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멘. 아멘.
자녀 삼아 주시고 하나님의 생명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을 선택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선택해 주셔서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요한복음에 보면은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를 택하여 세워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과실을 맺게 하기 위해서.
아버지. 아멘. 음. 아멘, 아멘.
너희로 가서 과실을 맺는 것이 무엇입니까? 인격이 아닙니다.
아멘, 아멘.
가서 과실을 맺는 것은 가야 전도하는 것입니다.
아멘.
가서 과실 맺게 하기 위해서.
가서 가서 제자 삼으라.
아멘, 아멘.
이 전도하는데 우리가 전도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어떻게 보면은 어렵기도 하고 쉽기도 합니다.
어떻게 보면
음.
왜? 내 마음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하면은
아멘.
아멘.
그냥 순종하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가서 뭐 하나님께서 만나기로 예비한 자를 만나서 예수 믿으세요 하면 되는 것입니다. 와서 교육, 제자 교육 와서 받으면 되고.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들이 모르니까 나를 핍박하고 모르니까 교회를 핍박하고 그런 것입니다.
음.
아멘.
옛날 사울처럼 바, 바울이 사울, 바울 되기 전은 사울일 때처럼 모르니까 처음적으로도 모르고 오이다, 오이다가 원래 이제
음. 아버지. 주여.
야다.
히브리어는 야다라고 하는데
야다.
음.
체험적으로 모르고 기노스코라고 한 뜻은 또 무엇인가 하면 체험적으로도 모르고 지식적으로도 모른다는
지시고.
지식적으로.
것이에요.
음.
모르니까 핍박하고 어, 어떻게 합니까?
아버지.
우리를 갖다 못 살게 구는 것입니다. 오히려 전도를 해놔놓으면 우리가 이 나라의 대통령을 전도를 해가지고 그 사람이 예수 믿어, 믿어서 이걸 바로 안다 하면은 정치 이렇게
맞아요.
범위 돼가지고 사람들 속이려고 생각하겠습니까? 어, 정직하겠죠. 그랬으니까 예수를 국회의원들도 예수 믿어야 되고 대통령도 예수 믿어야 되고 예수 믿는 나라가 되어질 때에 그 나라가 더욱더 복받는 나라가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미국은 그 완전히 예수 믿는 사람이 국회의원들 돼가지고 상원, 하원 의원들이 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청교도, 그죠? 그 청교도 그 위에 세워진 나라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대통령이 된다든가 할 때 성경책 위에도
아멘.
손으로.
이 손을 딱 얹고 기도하고 그렇게 되지, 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도 맨 처음에 이 기도, 기도하고 세워진 나라입니다.
아멘.
그런데 지금 변해가지고 지금 엉뚱한 짓을 많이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 그 뭐, 아직, 아직 오기 전에 예, 예배를 다 마치겠네. <laughs>
건강이 진짜.
오예배.
예.
자, 그러면 왜 이제 이 교재를 가지고 공부를 해야 되는지 의미를 말했습니다. 이 교재를 안 가지고 계십니까? 다음번에 교재를 다 나눠주시고 우리 같이 한 장 한 장 넘어가면서, 그죠?
아멘.
예, 그러니까 공부를 해야 될 줄
아멘.
아멘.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의 핵심은 뭐다?
정,
내 정체성을 알았다.
정체성.
다시 반복을 하면 정체성은 내가 누구다? 진짜 참 나는,
참나는 그리스도의 생명을 가진 자.
생명을 가지고.
예, 참 나의 정체성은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아멘.
예, 우리의 생명이신 그리스도가 나타날 때에 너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생명을 그리스도가 나타나. 아멘.
내 생명이 그리스도가 될 때에 비로소 그날에, 그날에 되면은 우리가 나타날, 내 생명이 나타날 때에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는 삶이 된다는 것입니다.
음.
아멘.
아멘.
그를, 그러니까 굉장히 가치가 있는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와서 자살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 모르는
주여,
아멘.
사람이 진짜 자기가 누군지 모르니까 자살하고 그런 거 아니, 아니겠습니까?
아버지. 음.
아멘.
그래서 우리는 어떠한 일이 있어도 내 몸은 내 몸이 아니가, 아니고 이건 하나님께서 주신 몸이기 때문에 자살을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아, 아멘.
아멘.
그래서 함부로 고집을 내는 것도 이제 덜 한 번씩 우리는 모를 때 냈지만은, 그래서 연약해서 냈지만은 우리가 될 수 있으면 자꾸 말 실수도 이제 줄여야 될 것이고,
아멘.
아멘.
모든 면에 있어서 우리가 이제 선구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예.
아멘.
우리 찬양하는 우리 목사님, 아, 우리 집사님 굉장히 기쁨으로 와서 찬양하니까 참 좋아요.
네, 정집사님.
예, 예. 이게 마음이 되게 예쁘더라고, 내가 이렇게 보니까. 할렐루야. 예, 예.
아멘.
그 사찰 아무나 합니까?
네, 집사.
아무나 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야 할 수 있는 겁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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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주셔야 또 나와서 잘하고 못하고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 앞에 어린아이처럼 이렇게 춤추면서 찬양하는 줄 믿습니다.
몸찬양. 춤추고. 다윗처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것이 되는 교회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되는 교회는 자기 쪽팔려고 안 팔고 그런 거 육신적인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위해서 내가 춤도 추고 내 정체성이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쪽 안 팔려. 아멘. 아멘. 재롱 떤다.
아, 재롱도, 예, 예, 떠죠.
하나님 앞에 재롱 떤다.
옛날에 우리 그 성경책에 보면 그런 사람들 많아요.
네, 다윗
예. 다윗 왕도 그렇고 뭐 이제 그래서 찬양이 상당히 좋습니다.
춤추고 다 찬양했죠. 아멘.
예, 찬양할 때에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아멘.
치유가 일어나고 찬양할 때에, 그죠?
기쁨도 충만하고 은혜도 충만하고 그래서 앞으로 찬양을 많이 해, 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예.
할렐루야.
자, 그러면 이제 말씀 마쳐야 되겠습니까?
아멘.
예, 예. 내 정체성은 우리 눈에 보이는 내가 육, 고깃덩어리가 내 정체성이 아니고, 예.
아니고 그리스도 생명.
아멘.
예.
아멘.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가 내 정체성이다.
아멘.
아멘.
예. 그래서 우리의 그거 주민등록은 어디 있다?
아버지.
저 하늘나라에.
아멘.
하늘나라에 나는 이 땅에서 살지만은, 그죠? 이 땅에서 살지만은 하늘에 속한 자이다.
네. 아멘.
예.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기적이 일어나는 것은
아멘.
아멘.
이 땅에 시, 우리가 눈에 보이는 세계가 있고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세계가 있습니다.
아멘.
그걸 갖다가 좀 유식한 말로 보면 크로노스 타임 시공간은 눈에 보이는 시공간을 크로노스, 크로노스 시공간이고 눈에 보이지 않는 시공간을 갖다가 카이로스 시공간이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은 우리가 눈에 보이는 이 시간은 아니고 하나님께서 역사할 때에 하루가 천년 같은 이 역사는 카이로스 시공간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힌 이 사건은 짧은 시간이지만은 우리 인류를 다 구원하는 시간인 것이다.
아멘.
아멘.
그래, 오래 산다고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하루를 살아도 그래도 의미 있게 가치 있게 사는 것이 중요하다.
아멘. 아멘.
아멘.
그것을, 그런 가치 있는 인생을 살려면은 내 정체성부터 알아야 되고,
정체성.
아멘.
예. 이런 사람이 예배당에 오면은 춤도 추고 자기 고집 안 부리고 다 내려놓고
아멘.
아멘.
주, 주 예수 마음을 품고, 아이고 할렐루야.
아멘.
내 고집대로 사는 우리 인생이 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예. 왜 안 된다? 내 정체성이 육신의 몸뚱아리가 아니다.
아멘.
예. 주일날로 여기저기 막 내가 내 유익하다고 돌아다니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런 사람들은 내가 예수를 믿기 전에, 예수를 바로 알기 전에, 그저 여기도 뛰어다니고 저기도 뛰어다니고 바쁘기는 되게 바빠. 바쁜데 내한테 진짜 유익이 없어.
아멘.
예.
그런 내 정체성을 알 때에 내가 기-, 시간을 갖다가 귀하고 아름답게 사용한다.
아멘.
예.
음.
그래서 그런 걸 아는 사람이 비전이 있는 사람이고, 이 비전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꿈이다.
아멘. 아멘.
예. 그래서 이 정체성을 알 때 비로소 비전이 있는 인생을 살아갑니다.
아멘.
빌리 그레함처럼 비전이 있, 있, 있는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이 세계적으로 무대에 뜨는 사람입니다.
음.
그런 사람이 될 때에 우리의 인생이 진짜로 행복한 것입니다.
아멘.
예. 할렐루야. 오늘 핵심 말씀 여러분들 다 알았죠? 예. 뭐, 첫째로 뭘 했습니까? 나의 정체성은 내 육체, 육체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생명.
예. 예수 그리스도가 내 정체성이기 때문에 그게 하나님 말씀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나와 있다. 이걸 이제 못 들으신 분은 집에 가서 꼭 읽어보세요. 예. 그 다음에 또 한 개는 뭘 해서 두 번째는 그리스도가 내 정체성인 사람은 누구의 마음을 품다?
예수님의 마음, 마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다. 하나님의 말씀 어디에 나와 있다? 빌립보서 이 장
이 장 오 절, 이 절에서 오 절, 사 절,
이 절에서 예, 오 절까지.
오 절까지.
예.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이러므로 하나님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아멘.
아.
예, 거기에 왜 비워야 된다? 내가 내 자신을 비울 때에 성령님을 내 안에 채워주시기 위해서 불교가 아니기 때문에 내가 내 자신을 그냥 비우면 되는 게 아니고 왜 비워야 되나? 내 마음을 비워야만이 성령님이 오셔서 역사를 하신다.
음, 음. 아멘. 아멘.
그래서 고집 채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엉뚱한 고집은 아무짝에 쓸 필요가 없다. 예수의 마음을 품고 그렇게 사는 사람은 가슴이 넓게 되었을 줄 믿습니다. 예, 주님의 마음을 품을 때에 우리 돌 같은 마음이 아주 부드러운 마음, 무슨 마음인데?
예수님 마음.
예, 살같이 부드러운 마음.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교회가 우리 함께 교회다.
함께 교회.
그 예수의 마음을 품을 때 어떤 좋은 일이 생긴다?
예, 아멘.
여기에 우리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릴 수 있다.
지요.
내가 죽고 난 다음에 천국 가는 것은 당연하지만은 죽고 난 다음에 천국 가는 게 아니고 우리 이 땅에서도 천국을 누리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 함께 교회가 있다.
여기에서 이 땅에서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 예. 그러면 얼마나 우리가 인생을 기쁘게 즐겁게 행복하게 삽니까? 할렐루야. 예, 오늘 핵심은 다 들었습니다. 예, 늦게 오셔서 다 들었죠?
아멘.
예, 예, 핵심만 들으면 되는 겁니다. 예. 예, 주님의 이름으로 그런 사람들 다 되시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